여러분, 오늘은 시바이누와 관련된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바로 비탈릭 부테린 개인 지갑에서 시프코인이 은밀하게 매집된 사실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는데 과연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합병을 앞두고 시프코인이 비밀리에 어떤 역할을 준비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시바이누의 폭발적인 가격 상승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지금부터 영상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블록체인 탐지 툴에서 비탈릭 부테린의 개인 지갑에 다량의 시프코인이 매집된 정황이 발견되었는데요. 이 코인은 시바이누 생태계와 깊은 연관이 있으며 단순한 투자 목적을 넘어서는 전략적 계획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시프코인은 시바리움 생태계와 웹쓰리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프로젝트의 핵심으로 설계되었는데요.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이 이 코인을 매집했다는 것은 시바이누와 이더리움의 기술적 결합이 임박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과연 비탈릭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시프코인은 시바이누 개발팀이 새롭게 설계한 생태계 코인으로 시바리움의 소각 메커니즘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시프는 단순한 보조 역할이 아니라 시바이누의 유틸리티를 극대화하고 웹쓰리 게임, 메타버스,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transaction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이런 시프코인을 비탈릭 부테린 긴밀히 연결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움직임일 수 있습니다. 이번 내용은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합병에 대한 소문을 더욱 신빙성 있게 만들고도 있는데요. 이미 시바이누 개발팀과 비탈릭 부테린이 다각적인 협력을 이어오고 있던 점은 시장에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일부로 통합되며 더 강력한 기술력과 글로벌 시장 접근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데요. 특히 시프코인은 이러한 합병 과정에서 가교 역할을 하며 새로운 금융 메커니즘과 transaction 모델을 제시. 더 놀라운 점은 합병 이후 시바이누가 이더시바코인으로 rebranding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시바이누의 가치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동시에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에게 모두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특히 비탈릭 부테린의 매집 정황이 드러난 이후 많은 투자자들이 이 코인의 미래 가치를 재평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프는 공급량 조절 메커니즘을 통해 시바이누의 유통량을 줄이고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을 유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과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상승장과 유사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이 모든 정황을 종합해보면 비탈릭 부테린의 매집 그리고 이더리움과의 합병 가능성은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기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음모론을 넘어 암호화폐 시장의 방향성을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시바이누와 시프코인은 이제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경제에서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의 시프코인 매집 정황과 이를 둘러싼 시바이누의 미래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이더리움과의 합병, 시프코인의 전략적 역할, 그리고 가격 상승 가능성까지. 시바이누는 이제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글로벌 경제 생태계의 중심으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이십삼 년도에 오 일 동안 백만 프로, 한 달 동안은 오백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일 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천 퍼센트에서 오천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이공이사 엠엠, 여기서 엠엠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 점 이공이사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사천 퍼센트부터 최고 사만 퍼센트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사십 배, 많게는 정말 천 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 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오천 퍼센트에서 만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